안녕하세요 보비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AMG GT4 도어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10월식으로 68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콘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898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